아직 숙소입니다. 윈윈 숙소인데 다낭에 있는 하루에 99만 동. 99만 동 맞지? 99만 동이라고 그랬지? 엄청 싸죠? 99만, 아, 99,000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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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9,000동이면 6불이 안 돼. 6불 정도 되는 건가? 6불 정도인데 지금 이제 캄보디아로 다시 돌아가야 될 것 같기도 해서, 하노이 갈래니까, 여러 가지 좀 그러네. 하노이 가려고 했는데 갈까 말까 고민 중이네. 비행기로 가야 될 것 같아 이제는. 가격이 뭐 비행기나 그거나 오히려 기차가 비싼 것 같아. <laughs> 그래서 그냥 비행기로 돌아가든가 그래야 되는데 이제 15일 전에 들어가, 15일, 여기 15일밖에 안 주니까 어쨌든 이제 며칠 이제 아직 뭐 좀 남긴 했지만.